참 어머님의 말씀을 통해 볼 때 기원절 이후 천일국 시대는 하나님을 하늘 부모님으로 모셔야 하는 시대이며 하나님 아버지로만 인식해온 신관의 하나님 어머니의 관점을 보완하여 하늘 부모님 신관을 명확히 정립해야 하는 때임을 알 수 있다. 신에 관한 올바른 이해는 인간의 정체성과 삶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현실 문제 해결의 근본적인 기준을 제시한다. 따라서 인류가 천일국의 시대 정신에 맞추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늘 부모님 신관 정립이 선결되어야 한다. 참 어머님 말씀 속에 드러난 하나님은 하늘 아버지만도 아니고 하늘 어머니만도 아닌 하늘 아버지와 하늘 어머니가 수수작용을 통해 완전히 일체를 이룬 하늘 부모님으로 계신다. 하늘 부모님의 속성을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늘 부모님의 심정을 알아야 하며 아버지와 어머니로 존재하시는 하늘 부모님의 남성격과 여성격에 관한 자세한 이해가 필요하다. 이러한 맥락에서 본장에서는 하늘 부모님의 본질 및 하늘 부모님의 남성격과 여성격에 관하여 설명하면서 하나님이 하늘 부모님으로 존재하심을 밝힐 것이다. 하늘 부모님의 꿈을 참부모 이상의 관점에서 자세히 서술하고 인류가 체휼해야 할 복귀섭리 역사 속 감춰진 하늘 부모님의 심정에 관하여 소개하면서 왜 기원절 이후 하나님을 더 이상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닌 하늘 부모님으로 모셔야 하는지를 밝히며 마무리하고자 한다.